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포 띵동 놀이터의 5번째 활동 내용을 안내드릴 놀이치료사 정주연입니다. 오늘 5번째 만남에서는 블록으로 도미노 놀이를 해볼 건데요. 블록놀이는 집중력과 소근육 조작 능력에 좋은 활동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인내심과 협동심을 기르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놀이 재료는 이렇게 구성됩니다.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부모님이 아이들에게 오늘 할 놀이와 그 규칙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우리 오늘은 재미있는 도미노 놀이 할 거야. 블록이 엄청 많지? 그런데 이건 다 같이 사용하는 거니까 서로 나눠서 사이좋게 쓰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이제 도미노 놀이를 시작합니다. 활동 과정을 확인해 주세요. 1단계, 내가 만드는 멋진 도미노. 블록을 일정한 간격에 맞춰 세우면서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요. 예로 꼬불꼬불 모양, 동그라미 모양, 하트 모양, 뭐든지 해볼 수 있어요. 세운 도미노를 쓰러뜨리면서 파도 타기를 관찰해 보세요. 재미있을 거예요. 중간중간 도미노가 너무 자주 쓰러지지 않도록 부모님이 옆에서 조절해 주세요. 좌절 경험이 너무 많아지면 아이가 쉽게 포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너무 가까이 세우면 도미노가 쓰러질 수 있어. 사이를 조금만 더 넓혀서 세워보자. 이 정도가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만약 연령이나 발달 수준에 따라 도미노 세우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위로 높이 쌓기, 작은 구조물 만들기 등으로 대체할 수 있어요. 2단계, 함께 만드는 더 멋진 도미노. 아이들이 충분히 개인 작품을 만들었다면 이제 다 함께 하나의 공동 작품을 만들 수 있게 이끌어주세요. 친구들과 함께 만드는 활동은 친밀감도 더욱 높아질 뿐 아니라 협동이 무엇인지도 배울 수 있게 해줘요. 우리 이번에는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엄청 크고 멋진 걸 만들어 볼 거야. 뭘 만들면 좋을까? 하며 시작해주세요. 함께 만드는 과정에서는 쓰러지는 상황 때문에 너 때문이야 하며 다툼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더 세심히 살펴봐 주셔야 해요. 이때 팁은 아이들이 서로 만나는 구간에서는 조금 틈을 두게 해주시고 마지막에 연결하면 좀 더 수월해요. 공동작품이 완성됐다면 다 같이 하나, 둘, 셋, 얍! 하며 쓰러뜨려요. 얍!
마지막까지 잘 쓰러졌다면 박수를 치면서 기쁨을 함께 나눠주세요. 마지막 3단계, 재미있게 놀이한 후에는 꼭 소감 나누기를 해주세요. 오늘 친구들이랑 도미노 게임 한 거 어땠어? 아이들이 대답한 소감에 대해서는 꼭 감정 반영을 해주세요. 아, 아치비는 자꾸 쓰러지니까 화가 났었구나. 맞아, 그럴 수 있어. 그래도 마지막에 완성된 거는 정말 멋있었어. 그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블록은 형태가 정해져 있지 않은 놀이 재료예요. 우리 아이의 상상력으로 어떠한 놀이, 작품도 멋지게 가능해져요. 도미노 말고도 블록으로 숫자 쓰기, 이름 쓰기, 멋진 성 만들기 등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만남을 지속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6번째 활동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